재건축 공사지 주변은 엄청난 소음과 진동 때문에 피해를 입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데 만약 지은 지 오래된 학교 옆에서 그것도 학교와 학부모가 모르는 사이에 아파트 재건축 공사가 시작됐다면 얼마나 불안할까요? 어떻게 된 일인지 박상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최고 높이 35층, 12개 동에 1,500가구가 들어설 재건축 지역입니다. 7개 아파트 단지가 뭉쳐진 재건축 지역 바로 옆에는 골목 하나를 둔 10여 미터 거리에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이달 초부터 담장을 허무는 등 철거가 시작됐지만 학교 측에 제대로 통보도 안 됐습니다.
자체적으로 우리 어머님들 학부모에 설명을 했다든지 이런 부분도 전혀 없었고요. 일방적으로 이게 자기네들이 계획에 의해서 그냥 그런 것만 생각하고 자기 이익만 생각해서 우리에게는 전혀 통보도 하지 않은 거죠.
방학이 지나서까지 건물 철거 공사가 계속된다면 소음과 진동 피해가 심각할 것으로 학부모들은 우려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학교 건물이 1978년에 건설돼 낡고 오래됐기 때문에 진동에 견딜 수 있을지 안전진단 요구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학부모들은 앞으로 진동과 소음이 심해질 거라며 피해 대책을 마련하기 위한 민관협의회 구성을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사업자 측은 아직까지 아무런 반응이 없는 상황. 창원시는 철거 공사를 끝낸 뒤 착공계가 접수되면 피해 대책이 적절한지 검토하겠다는 입장입니다.
공사 관련 각종 민원들이 원만히 해결될 수 있도록 우리 시에서 적극적으로 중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창원시에만 재건축 재개발이 추진되면 피해가 예상되는 학교가 20곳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KBS 뉴스 박상현입니다.